온타리오 한인 실업인협회 회장 선거가 다음 주 화요일 마감되는 가운데 후보팀들이 주말을 앞두고 물밑 유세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법정 관리하에서 치러지는 만큼 과거와 달리 합동 토론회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이에 따라 후보팀들은 한인 언론 매체와 우편을 통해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호 1번인 강철중, 김일상, 김정열 후보팀은 새로운 비전과 변화를 내세우고 바르고 건강한 실업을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따뜻한 실업으로 다시 시작하겠다는 기호 2번 권혁병, 최범희, 정세영 후보팀은 협회 행정과 재정을 줄이고 회원 권리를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기호 3번 신기식, 이우영, 황인간 후보팀은 새로운 실협체제 구축을 앞세우고 실협과 조합의 분쟁을 종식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선거관리관들이 지난달 27일부터 우편 투표용지를 발송했으나 어제까지도 받지 못한 회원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우편 투표용지는 다음 주 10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 본부협회 또는 선거감독관들에게 반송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 후보팀들은 이번 주말에 공휴일이 있어 제 시간에 반송하기 힘들 수 있다며 마감일 연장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 회장 후보는 14일까지 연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으며 강 회장 후보 측도 선거감독관들에게 이틀 정도 늦춰줄 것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LLTV NEWS 임윤선입니다.